아이, 재미없네. 진짜 빨리 좀 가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오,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이제 기다리십시오.
얼마나 남았는데?
5시간이요.
야!
대장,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죠? 어떡하긴 빨리 이 창을 지켜야지. 이 창은 왜요? 로키가 죽었으니 이제 이건 우리가 지켜야지. 그러지 않겠나? 로키 그 자식은 그냥 어이없게 죽은 거 아니에요? 뭔 소리야, 임마. 어쨌든 이 창을 꼭 지켜야 해. 이 창은 비극적인 전설로, 아, 됐고 빨리 지키나 합시다. 네.
이번 수업은 좀 재밌네. <laughs> 아, 이번 수업 좀 웃긴데? <laughs>
도착했습니다. 어우, 멀미. 야, 이제 빨리 내리자.
빨리 내려!
안녕. 자, 이제 뭐 할까요?
자, 지금 빨리 가! 이 녀석들아.
네. 알겠습니다.
아, 왜 나를 쓰러뜨리고 난리야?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이번엔 또 내가 네가 쓰러져.
<laughs> 갑시다.
아, 왜 자꾸 나를 쓰러뜨려, 이 자식아.
자, 이제 갑시오.
아니, 저것들이!
야, 덤벼라!
이씨!
근데 왜 가만히 있지? 어이, 울트론? 레이저 발사, 피쉬.
사망.
레이저 발사, 피쉬.
사망.
내가 왔다, 덤벼라!
사망.
아무도 가져가지 못했다고 한다. 로키의 비극, 과연 얼마나 퍼질까요? 다음 시간에 계속.